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용한TV 2021년 신축년 네, 하반기 띠 운세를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돼지띠 차례입니다.
네, 신축년 하반기, 네, 마지막 돼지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돼지띠들은 올 하반기에는 어떤 기운이냐면
네. 네네.
10번 말하는 것보다 한 번의 행동으로 뭔가 내가 사람들에게 믿음을 줄 수 있는, 호감을 줄 수 있는 좋은 일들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특히나 이제 뭐 연예나 예술 계통으로 계신 분들은 작품이나 이런 게
네. 음.
좀 많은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기도 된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활동을 많이 하는 거죠.
네네.
그리고 활동을 많이 하다 보면 이제 사람도 많이 만나겠지만 그런 이제 약속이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신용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지켜서 나가신다고 보면 좀 굉장히 좋은 일이 있으실 것 같고, 특히 이제 좀 주부들은 근데 돼지띠들이 자식으로 인해서 조금 이제 속썩을 일이나, 외출할 일이라는 얘기는 어디 불려갈 수도 있고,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돼지띠들 중에서 이제 기혼자 중에서 이제 자식 때문에 조금 속썩을 수 있는 분도 돼요. 네.
음.
그래서 집안에서 조금 답답한 일들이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음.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알고 가시면 돼지띠 분 중에서 기혼자인데 자식이 있으신 분들은 자식을 잘 살펴라.
네. 네.
예. 그러면 조금 속썩을 일을 막아갈 수도 있겠죠.
네.
자, 그래서 이제 59년생, 돼지띠를 봤을 때 기해생 분들인데, 자, 그동안에 어떻게 보면 내가 실수를 했다고 보면 인정을 안 했다고 봤을 때 조금 인정을 하고 반성을 하고, 그리고 내가 큰 금전을 갖다가 아니면 뭐 작은 금전이라도 묵혀있던 부분에 대해서 내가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그걸 받을 수 있는 부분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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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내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시기가 조금은 온다라는 얘기예요.
음. 네.
예, 기해생 돼지띠 분들은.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는 오히려 내가 뭐를 더 일을 벌리기보다는 그동안에 생겼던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하는 시기를 가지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야지 뭔가 그 나갔던 금전에 대해서 좋은 소식으로 아니면 내가 해소를 잘 할 수 있는 부분, 예, 그런 부분이 될 거란 얘기고.
네. 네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조심해야 될 건데, 뭐 잘못하면 이제 그런 금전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관재나 소송이나 뭐 이런 게 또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그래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실수를 했다고 하면 바로 인정을 하시고, 상대방이 실수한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를 해서 인정을 받아서 빠르게 뭔가를 정리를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거다.
네. 네네.
자, 그리고 71년생들, 신해생들을 보면
네.
조금 건강에는 적신호예요.
네.
건강에는 적신호인데, 자, 요 신해생분들이 뭔가 이름이 나고 명예가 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
어떠한 내가 자격을 부여받는 부분에 있어서 진짜 뭐 예술계통이나 연예계통이나 뭐 방송계통이나 내가 이름을 날 수 있는 계통에 계신 분들은 뭔가 명예나 뭔가 내가 이제 이 이름이 날 수 있는, 예, 그런 시기도 된다는 얘기예요.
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지금 뭔가 답답하다고 해서 근심 걱정하실 게 아니고, 올 하반기에는 분명히 좋은 결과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건강에 신경 쓰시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예, 하시면 될 것 같고, 뭔가 좋은 쪽으로도 합의가 되는데, 새로운 변동이란 얘기는 뭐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소속사 뭐 변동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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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네네.
이 돼지띠 분들 중에서 그런 뭔가 계약의 변동으로 봤을 때 좋게 바뀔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힘들다고 너무 근심 걱정을 하지 마셔라.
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83년생 계해생 돼지띠들을 보면
네. 네.
부정적인 생각을 조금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감정의 기복이나 이런 부분들이 뭔가 내가 아무것도 아닌 일에 화가 치민다든지 분노가 일어난다든지 이런 감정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네. 네네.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감정 컨트롤을 잘 하셔야 돼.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화가 난 상태에서 잠자리를 들면 개운하지가 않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어리석은 짓은 안 하시는 게 좋다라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뭔가 내가 계해생 84년생 중에 뭔가 내가 요즘에 그냥 괜히 짜증이 나고 분노가 있고 뭐 아무것도 아닌 거에 막, 응?
네.
그러신 분들은 조금 컨트롤을 잘 하세요.
음. 음.
안 그러면 그런 근심 걱정이 조금 길게, 너무 이렇게 좀 길게 가신다면 우울증까지도 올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돼.
음. 음.
하지만 그래도 내가 노력을 해서 잘 피해 갔다고 하면 나쁜 일만은 있지는 않잖아요.
음.
예, 그래서 좋은 일로 봤을 때는 집안에서 뭔가 이제 조금 웃을 일도 생기고, 예.
음.
금전적인 부분에서 그냥 보통 뭐 재물운으로 봤을 때 보통이거든. 그냥 뭐 소소하게 내가 용돈벌이를 할 수 있는 그런 뭐 그런 걸 찾아서 뭐 해보시는 것도 좋고, 힘들다고 답답하고 해서 집안에만 있으면 안 된다.
네.
내가 뭔가 좀 움직여서 내 감정 컨트롤도 하고, 정이나 뭐 일도 하기 싫고 그런 게 다 싫으면 그냥 떠났다 오세요.
음. 네. 네. 음. <laughs> 음.
가까운 데라도 콧바람이라도 쐬고, 그래야지만 올 하반기를 잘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되실 것 같아.
네. 음. 네네.
자, 그럼 이제 95년생 을해생 돼지띠를 보면, 오히려 이분들이 좀 속을, 부모님 같은 경우는 이제 속을 썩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
네. 음.
왜냐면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돈의 노예가 되든지 돈의 주인이 되든지.
네. 이것도 뭐 좋거나 나쁘거나.
좋거나 나쁜 건데, 그러니까 돈의 노예가 된다는 얘기는 돈에 내가 너무 얽매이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쉽게 따져서 똑같은 10,000원을 쓰더라도 돈의 노예가 돼서 이걸 벌벌벌 떤다든지, 아니면 10만 원을 쓰는데도 내가 그냥 할 수 있는 거에 감사한 마음으로 쓴다든지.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생각의 차이거든요.
음. 아. 네네네.
그래서 내가 이거를 지금 쓸 수 있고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거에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쓰면 오히려 그게 더 이제 길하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죠.
음. 아.
흔히들 뭐 그 책을 읽으셨나는 뭐 해빙, 예, 해빙이라고 보시면 돼요.
해빙. 네.
그래서 을해생 이 돼지띠 분들이 그 해빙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
음. 음.
내가 이 돈을 쓸 수 있는 거에 감사하고, 예, 좋은 생각을 하시라는 얘기고, 그리고 직장 변동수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네.
그리고 직장에 뭐 구하고 계신 분들은 취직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으실 건데, 거기에 그 부분에 따라서 뭔가 좋게 뭔가 바꿔가는 거니까, 예, 그렇게 이제 나쁘게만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음.
어떻게 보면 을해생 돼지띠들은 전반적으로 조금 이제 생각을 조금 전환을 가지고 뭔가 좀 편안하게, 그리고 남들하고의 이런 신용, 약속 그런 부분에서도 잘 지키고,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열 마디 말보다는 한 번의 행동으로 뭔가 상대방한테 믿음을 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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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그쵸. 음.
네. 그래서 돼지띠 분들도 올 한 해 이제 하반기 운으로 봤을 땐 하반기에서도 후반기가 그래도 좀 더 나으니까 조금 자신을 스스로 컨트롤 잘 하셔서 안 좋은 건 잘 피해 가시고 좋은 일이 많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모두들 화이팅 하십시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